<laughs>
김다니님 후원 2,000원 감사합니다.
소울 그만 방송시킬까? 그만할까?
그만해, 소울 그만 방송시켜. 왜 그래 안 그래도 약한 애한테 으.
그래, 맞아. 어려운 애들 자꾸 방송 출연시켜가지고 그게 내가 문제였지? 내가 문제였잖아, 그죠, 여러분들? 내가 문제였어. 소울브링어가 문제는 아니었는데 이게 내가 문제였어. 맞아야지, 내가. 맞아야지, 맞아야지. 그만, 그만. 그래, 내가 문제였어. 여러분들. 소울브링어가 문제였던 거 아니라 내가 문제였다. 거기서 거기인가? 자, 지금 거대 누굴에다가 105레벨 보스 카운터 할게요. 예, 카운터를 적용시켰다는 거는 핀드 뽕을 좀 받겠다라는 거죠. 핀드 뽕을 받고 딜을 조금 세게 받겠다라는 그런 의도인데, 제가 보여드릴게요. 잠깐만. 60보다 좋아. 파르 터졌고, 바벨 터졌고, 됐죠? 딱 여기까지만 할게요. 주력 스킬 3개. 귀창광폭이랑 블라슈랑 그 다음에 식 해서 해방이랑 이글스 빨고 투신까지, 그리고 국민도핑 105레벨 보스 카운터 해서 딜이 뭐 이 정도 나오네요. 그죠? 이 정도 나오네요. 6억 800만? 5억 3천만? 그 다음에 귀창광폭 3억 4천만. 그러니까 세다고 말 못하겠죠? 그죠? 나도 이거 솔직히 처음에 보고 안 믿겼어. 네, 이거보다 근데 옛날에는 그 불펜 때문에 얘가 카운터가 적용 안 돼가지고 이거보다 나왔어요. 처음에 올렸을 때. 그래서 5억 1천 나왔었나 그때? 뭐 딜이 뭐 이렇게 나오네요. 그죠? 그래서 이거 여러분들 제 목표는 딜을 7억 정도까지 끌어올리는 건데 이게 될지 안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 7억까지는 끌어올리는 거야. 근데 각 그 뭐야 특히 좀 싼 직업들이 있어요. 남건어나 뭐 남기검사 이렇게 레아비 아바타 자체가 좀 싼 직업들은 변환하는 게 좀 더 쌀 수도 있거든요. 변환하는 게. 저는 이거는 좀 잘 모르겠네. 한번 그냥 다 더해보자. 다 더한 다음에 그냥 다 더한 다음에 4,300만 원만 안 넘으면 되잖아. 그죠? 그러니까 이게 남캐라서 또 쌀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그 부분은. 자.
또이또이다, 또이또이. 상자 사자. 그래, 이게 더 경제적이네요. 그죠? 소울한테 이거 주는 거 맞나? 아, 나 그게 진짜 좀 짜증나는데? 소울한테 주는 게 맞을까? 그래, 핀드에다가 산무탕 갈 건데 거기다 바이랍 하면은 최종이잖아. 사자, 사자. 네, 저번에 주신 그거 찬란 박으면은 그래도 커버는 될 것 같아. 커버는 조금 될 것 같아, 조금. 그래, 지능 가자. 그래, 내 피지컬로 극복 가능하지 않을까? 아닌가? 내가 피지컬은 좀 딸려가지고 그런 극복 못하나? 해서 그냥 이거, 그냥 여러분들 말 따라 그냥 지능 가자. 어차피 나중에 바꿔야 되는 거니까. 바이라바 가면은 분명히 계속이 쓸모 없어지는 부분이 있을 거거든요. 왜 피지컬로 왜? 피지컬로 극복하자. 가능할 것 같아, 저라면. 이렇게. 됐죠, 됐죠. 지능 55? 그럼 이러면 딜이 좀 넘칠 거야. 받을게요, 그냥. 나 이걸로 결정했어. 아, 나 근데 진짜 큰일 났다. util 떨어져가지고. 이거 받으면은, 아, 이거 받으면은, 받자, 그냥. 아. 그래, 그래. 이거지. 자, 이렇게 해서 소울브링어 일단 클레압 사줬고, 그 다음에 좀 부수적으로 spec up 좀 해야겠죠? 일단 필요 없어. 일단 멍멍이 살게요, 멍멍이. 잠깐만, 사모예드. 멍멍이부터 사자. 자, 박제 세트 일단 완성시킬게요, 박제 세트. 좋았어. 멍멍이. 멍멍이. 이 세트죠? 박제 세트. 항상 사사기에 올라와 있는 그 세트. 자, 일단 이걸로 최종 룩 할 거고, 일단 좀 속도감 좀 보정을 하기 위해서 이런데 좀 투자를 하자. 저번에 주신 거, 찬란 엠블렘. 아, 이게 진짜 아스타드님 주셨나? 잘 쓸게요. 드디어 쓰네. 쓴다 쓴다 맨날 말만 했는데. 클레압은 골드로 샀죠? <laughs> 드디어 사용당했다고? 네, 드디어 쓰네요. 저도 드디어. 맨날 써야지 써야지 했는데 막 맨날 돈 쓸 때가 많으니까 못 썼어. 그냥 이거 박을게요. 나 이게 이속 때문에 한 번도 막 고민해본 적이 없어. 소울브링어. 엠블 취향 차이냐고요? 공속바가 큰 문제 없냐고 하셨는데 그럴 거예요. 원래는 두 개 다 챙기는 게 맞을걸? 박자 그냥.
하이 여기다. 그죠? 뭐 계속 이속을 박는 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 이속에 한 번도 불패해본 적이 없었어. 가성비 좋은 걸로 그냥 하자. 이거 딜 많이 올랐겠는데? 한번 가서 직접 확인해봐야겠는데요? 지능으로 지금 지능으로 바꿨지. 그 다음에 지능으로 바꿨지. 이렇게 다 옵션 다 생겼으니까 많이 올랐겠는데요? 던파는 스위칭에서 돈 다 날리네. 그죠? 스위칭과 레압 사는 데만 지금 얼마 썼냐? 엄청 썼는데? 툼탱은 상시가 아니라서 좀 망설여져. 이걸 해야 되나 이렇게. 그 다음에 녹기에다가 듀얼 엠블렘을 사면 되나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일단 세팅이 드디어 좀, 네, 세팅 부분에서 완성도가 높아졌죠. 자, 이렇게 해서 K가 스위칭이 아직 종결은 아니거든요. 종결은 아닌데, 아, 이거 무명전사를 사줄 만한 진짜 가치가 있을까? 나 그게 되게 되게 그게 의문이야. 무명전사 사줄 만한 가치 있는지.
헤어질 때 인사를 나누지 않습니다. 다만 웃어줄 뿐이죠.
하이, 그 다음에 하이. 수레방 스위칭 박스 버그 있어요? 어떤 버그인데요, 그거? 뭔가 적용이 안 되는 그런 버그인가? 자, 일단 스위칭 쪽도 이러면 종결 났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죠? 과언이 아니네요, 이렇게 되면. 완전 뭐 종결했다, 스펙업. 좋아, 좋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끝났어요.
세리아 테르민이라고.
풀 스위칭 하라고, 손으로? 아, 근데 이거 지금 맞아요? 수레방 버프 강화 안 되는 거 맞아? 카프리 콤보 끊고, 아까 근데 콤보 끊기지 않았나? 나 이렇게 지금 이제 됐죠? 콤보 50 콤보 넘었잖아. 고농축 지능 빨았고, 이것도 먹고 다 먹어보자. 됐지? 이제 없잖아요. 나 다 했어. 진짜 할 거 다 했어요. 다시 한번 터뜨리자, 신기. 됐다.
이거야. 다 했어. 진짜, 진짜 다 했어요. 이게 해방했어. 아까 몇 억, 6억이었지. 딱 내가 생각한 딜 나왔는데? 7억? 끌어올리긴 올렸네. 달커 안 해도 돼요. 이거 옛날에는 원래 달커 써야지만 이제 암각됐는데 지금은 그냥 오라화 됐어요. 오라화. <laughs> 나 지금 1억 올리려고 1억 썼나? 그래도 좀 직관적이네. 그죠? 1억 올리려고, 여러분들 1억 올리려면 1억 정도 써야지. 그죠? 다른 캐릭터는 1억 썼으면 아마 한 1억 5천이나 2억은 올랐을 텐데, 소울이라서 소울 당했다, 진짜. <laughs> 아, 여러분들 구데기 캐릭터 하지마. 이거 애정 캐인데. 애정 아니었으면 얘 버려졌다니까? 근데 저 일단 좀 만족할게요. 왜냐면은 나머지 부분에서 아직 종결까지는 아니라서 이런 거, 아, 근데 여기다가 무타명 박으면은, 무타명 끼면은 무조건 또 좀 데미지 떨어질 텐데, 무타명. 지그 써보자고? 아, 한번 확인하자고? 그러면은 이따가 잠깐 이거 한번 크로니클 수동으로 낀 다음에 확인해볼게요, 수동. <laughs> 구데기랑 욕하냐고? 그만해, 그만해, 여러분들. 알아요, 저도 약한 거. 나도 안다고! 여러분들이 말 안 해도 안다고, 약한 거. 어? 저도 서글프다고요, 지금. 그냥 가만히 있을게요. 이게 이때 카운터가 안 돼가지고 좀 딜이 약하게 나와. 마지막에 갈길 때는 카운터가 안 되고, 마지막에는 그 카운터로 안 들어가서 좀 약하게 나와. 8억 3천 나쁘진 않은데? 이렇게. 자, 이렇게 여러분들 소울, 종결 스펙 소울. 아, 종결까지는 아니야. 종결 세팅을 했는데, 종결까지는 했는데, 아, 중대장 님 오셔야 되나? 나 중대장은 너 소울에게 실망했다. 배수로 청소도 하고, 아침인데 슬리퍼도 다 정리해놓고 뭐 하는 거야 이게? 응? 이게 캐릭터야. 스칸물이야. 달컷 쓰고 한번 때려주면, 달컷 쓰고 때리는 게 의미가 없어요.
달커 쓰고 때리는 게 의미가 없는 게 달커가 옛날에는 이제 써야지만 암각이 됐었는데 이제는 안 써도 돼요. 패시브화 돼가지고. 실망 묻었다고? 실망, 저 근데 조금 실망하긴 했는데 예상은 됐었어. 왜냐면 여러분들 아바타 낀다고 또는 아바타 세팅한다고 해가지고 딜이 막 2배 오르고 안 그러잖아. 심지어 저는 잘 대충 알고 있었어요. 아까 말했잖아. 7억 정도 나오겠지라고. 뭐 7억 정도 나왔잖아. 그러니까 이 정도는 알고 있었는데, 그러니까 소울에 대한 실망을 한 거지 돈 투자한 거에 대한 실망한 건 아니에요. 이거? 아, 얼마나 나왔냐고? 던조의 개슈 좋아? 근데 그 여러분들 누골 딜표는 사람에 따라 좀 달라요. 예를 들면은 막 이제 떡증폭 또는 뭐 기타적인 부수적인 요소로 이렇게 바뀌어요. 그러니까 아마 되게 순수한 이런 스펙의 소울이라면은 이 정도 딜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그분도 증폭 같은 거 안 하시고 그냥 딱 개슈에다가 황홀경 이렇게 꼈으면은 한 11억 정도밖에 안 나오지 않았을까? 많아봤자 12억, 13억? <laughs> 뭐 이리 적게 나냐고? 글쎄. 나 근데 적게 나올 수가 없어요. 이제 나 끝났어. 더 이상 데미지 올릴 방법이 없다니까? 데미지 여기서 어떻게 올려? 어? 어떻게 올려 여기서? <laughs> 여기서 데미지 어떻게 올리냐고. 3블론? 3블론이나 창성? 이거밖에 없어. 아 그래? 진호님이 올려놨어요? 개슈소. 이거 나 템맛들 맞을 거야. 이게 원래는 이게 템맛들이겠지 뭐. 그죠? 데미지 올릴 방법이 진짜 없다니까? 여러분들 한번 꼽아보세요. 이거 여기서 데미지를 더 올릴 수 있는 방법. 첫 번째는 칭호. 내가 생각하기에 칭호를 바꿔주면은 그래도 7억, 지금 뭐 7억 5, 800만 떴는데 여기서 한 그래도 1000만 정도 올릴 수 있을 것 같아. 1000만? 2000만? 그 다음에 카프리를 암강 20으로 바꾸면? 근데 소울브링어 자체 암강이 좀 높은 편이라서 그거는 생각보다 딜 체감이 많이 나진 않을 거예요. 얘 되게 높아, 속강이. 그다음 세 번째, 무기 아바타에 지능 박아주자. 소울 까뜩이나 같이 자체 지능도 높은데 여기에 지능 50 박는다 해서 뭐 체감까지는 안 나겠죠. 네 번째, 오라를 좋은 걸로 바꾸자. 오라가 없어 지금. 오라가 오라 처리 아니라서. 죄송해요. 제가 여기다가 미스테리 안 박은 거는 내가 이 캐릭터를 진짜 진중하게 키울 줄 몰랐어. 진짜로. <laughs> 고증복하자고? 휘장, 아 여러분들 휘장작 하고 있어요. 휘장작 하고 있어. 걱정 마세요. 그 부분은. 두 번 다 한 핀드풀이야. <laughs> 올리지 마. 이 눈치. <coughs> 세연님 눈치 없이 지금 어? 나보다 딜 잘 나오는 거는 진짜 이거는 황홀빨이겠지? 그러겠지? 그럴 거야.
아, 근데 나 진짜 솔직히 말해서 나보다 딜이 세요. 아까 나보다 딜이 세. 이거는 세팅 문제인가? 진짜 핀드가 더 센가? 아니면 진짜 황홀경이 진짜 넘사벽인 건가? 나 진짜 뭐가 부족해? 뭐가 부족하냐고, 나. 나 왜 이렇게 약해? 그러면은 세현님도 핀드풀 가면은 나처럼 떨어지는 거야, 딜이? 뭐 어떻게 되는 거지, 상황이? 물풍 차이라고? 물풍 차이가 제가 핀드풀이라서 물풍 껴봤자는 아닌데 이미 추뎀은 좀 높은 상황이에요. 핀드 껴서. 몇 퍼센트냐? 한 추뎀이 아까 안강이 300이었으니까 대충 추뎀 60% 되나? 55%. 그러니까 이게 추뎀 때문에, 또는 칭호 때문에 그거 분명히 맞는데 생각보다 많이 안 오를 거야. 물풍선을 바꾼다 해서. 산무타임 황홀경 이기는 건 넘사벽이 맞아. 저것도 맞아. 산무탐이 황홀경 이기는 건 넘사벽인데 심지어 내가 핀드라서 황홀경, 그러니까 산무탐이 더 딸려요. 핀드라서. 내가 핀드 올린 게 진짜 실수였나? 제가 핀드 올린 게 실수였어요? 이템에 퓨어 딜러면 20억 넘는다고?
김다니님 후원 2,000원 감사합니다.
<laughs> 소울 그만 방송시킬까? 그만할까?
그만해, 소울 그만 방송시켜, 왜 그래 안 그래도 약한 애한테 으.
그래, 맞아. 어려운 애들 자꾸 방송 출연시켜가지고 그게 내가 문제였지? 내가 문제였잖아, 그죠, 여러분들? 내가 문제였어. 소울브링어가 문제는 아니었는데 이게 내가 문제였어. 맞아야지, 내가. 맞아야지, 맞아야지. 그만, 그만. 그래, 내가 문제였어. 여러분들. 소울브링어가 문제였던 거 아니라 내가 문제였다. 소울을 방송에 냈다는 거, 한다는 거 자체가 좀 문제였다는 것 같아요.